형, 저 이것 좀 보세요. 신기한 거 찾았지 않아요?
얘 절대 진동 주지 마.
예?
절대 절대.
왜요? 왜요? 뜨거워!
네, 안녕하세요, 비닝입니다. 오늘은 나홀로 배드워즈가 아닌
아, 잘 잤구만. 앙타구디?
앙타쿠티와 같이 배드워즈를 할 겁니다. 예, 인사드리세요.
안녕하세요, 타쿠예요.
예.
안녕하세요, 타쿠예요. 좋아요, 구독 필수. 오케이.
아, 감사드립니다. 예, 일단 초대할게요.
제가 보내겠습니다.
아예 제가 이미 했어요.
에? 내가 보냈는데.
오케이. 빨리 시작하시죠.
오케이.
탁구가 짱이야! 방송에서 욕했어.
이미 우리 방송에서 이것보다 더 심한 욕 많이 나왔어. 잠깐, 이 맵은
그러면 내가 다 편집해서 없앴어. 이 맵은! 야, 이거 이어서 다시 하자. 우리 그때 못 들렸었지.
전철에 렉, 아, 이 맵 겨우봐야. 나 렉 엄청 심해, 이 맵.
아, 봐봐. 렉 걸리나 안 걸리나.
렉 걸려.
렉 걸린다고? 그럼 슬래시 로비 친 다음 나가. 빨리.
뭐라.
재시작해.
자, 저 혼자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뭔 소리야, 빨리 해.
소리고, 슬래시 로비 스펠링 좀, 아, 로비가 L, O,
슬래시 냄주라고 쳐, 그냥. 자판에 있는 그대로. 냄주 두 번.
nem주,
응.
nem주, 로비 칠해.
아, 그래, 아니야. 그거 다시 슬래시 냄주 치면 돼.
응, 아니야. 응, 아니야.
맞아.
응, 내가 로비 쳤어.
맞아.
이미 로비 쳤어. 뭐야, 왜 안 돼?
그 냄주라고 두 번 치면 된다니까, 멍충이.
로비 눌렀지롱, 로비. <laughs> 바로 다시 시작하면 됩니까?
어.
따따따따던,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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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빨리 시작! 다이아몬드 먹는 곳을, 오케이. 4, 3, 2.
거기 우리만 다 우리 시키냐? 맨날.
그러니까.
답이 없다.
탁구야, 나 그냥 나무 건물 바로 다이아몬드 먹는 곳으로 갈게. 그러면 나 먹을 때마다 니한테 던질게. 제발.
빨리빨리 해야 되는데. 형, 금, 응.
네가 침대 막아. 내가 다이아몬드 먹으러 갈게.
응.
야, 돌검 좀 만들어놔봐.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길 이어주고요.
이렇게 하고.
탁구야, 여기 길에다 다이아몬드 던져놓고 갈 테니까 빨리 먹으러 와.
응. 오케이. 지금?
어.
나 렉이 좀 많이 걸려, 이 맵이.
4, 10, 9, 8, 7, 6, 5, 4, 3, 2, 1. 오케이, 또 다리에다 놓게. 야, 돌검도 갖고 와, 이번에 올 때는.
오케이.
쟤네 왜 계속 떨어지냐? 야, 곡괭이도 갖고 와라.
왜 이렇게 주문이 많어?
얘네들 멸망시킨다.
맞아.
바로 핑크.
그러다 역관광.
오케이. 핑크 못해, 핑크 못해. 빨리 갖고 와, 빨리. 탁구야.
그냥 왔어. 여기.
가맹베리.
여기.
오케이, 야, 같이 가자.
형, 뒤에, 뒤에, 뒤에.
야야야, 아, 진짜!
나 지금 자원 있어서 못해.
아,
응?
탁구야.
응.
곡괭이. 야, 여기다 자원 놓고 바로 빨리 가자.
곡괭이 여기 있어. 오케이.
오케이. 곡괭이 들고 있지?
나 형한테 뿌렸는데.
안 뿌렸어?
뿌렸어. 아, 다시 갔다 올게.
뿌렸어? 야, 그럼 빨리 갖고 와. 야, 얘 스스로 떨어져 죽어. 오케이.
침대 부쉈어?
야, 둘 다 떨어뜨렸다. <laughs> 언제 특킬했어, 내가.
아, 내가? 오케이.
예, 아무리 급하다 해도 자원을 다 뿌려놓고 가네.
우리 일단 지금 화로부터, 이거 그 뭐였지? 그거부터 업그레이드 시키자.
뭐.
그 에메랄드 나오게 한 것부터.
뭔 소리야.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아니야, 에메랄드 나오는 것부터 해야지.
먼저 우리가 쎄 져야 잘 지키지.
아, 괜찮아.
아, 왕이참. 전혀 안 괜찮아.
4개만 더 있으면 에메랄드 나와.
레알?
어.
왜 이렇게 빨라?
내가 이미 다 시켜놨어. 야, 온다, 온다, 온다.
레알 나 자원 다 들고 있는데?
흰색팀, 흰색팀. 금길이. 각시탈, 스킨. 한국분인 것 같아. 인챈트 돼서, 와! 야야, 쟤 잡으러 가.
누구?
흰색. 아, 스스로 자결하네.
잡아.
까비. 어차피 자원도 없었어. 자원, 다이아몬드 2개 있었다, 젠장. 커밍 키디. 인자 좀 제대로 되네.
형, 금 다 갖고 와.
다 갖고 오라고?
아, 철. 금 필요 없고.
커밍기리. 간다, 하, 간다, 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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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우간다 싶은 장관. 지금 에메랄드 먹으러 갈까?
가던지.
오케이. 블럭, 블럭, 블럭.
어,
블럭, 블럭. 아, 이렇게 됐으면 그냥 무기 업그레이드 시킬 걸 갑바하고.
잠깐만. 어, 누구 오는 줄. 딴딴, 따다다, 하나.
탁구야, 내가 아쿠아 팀을 건드렸는데 너무나도 강해. 이 녀석 죽어라. 오, 야, 떨어뜨려 죽였어. 아쿠아 팀 한 명 남았는데. 에메랄드 4개 얻었어, 떨어뜨려서.
개쩐다.
<laughs> 아, 나이스.
오씨, 우리 팀 부서진 줄.
이제 우리 에메랄드 나온다.
예.
이야. 와우, 방금 핵 쩔었다. 다이아가빠에 이겼다.
1점.
개점. 오케이.
형, 다이아 갖고 와야 돼, 다이아.
떠요.
오케이, 절대 성벽이 완성돼 가고 있다.
빨간 팀이 온다. 하. 빨간 팀이 온다. 하. 빨간 팀, 빨간 팀, 빨간 팀.
예?
야, 빨간 팀 온다. 하하하하.
안 온다, 안 온다, 안 온다.
나이든. 야, 탁구야!
어? 여보세요?
어.
어!
어. 에메랄드 한 개 있지?
어.
그거면 좋아. 아, 에메랄드 한 개 있지? 그걸로 나 다이아가빠 맞출게.
어. 에메랄드 창고에 넣어놨어.
에메랄드 내가 여기 던져놓고 간대.
응? 그거는 모르는데?
여기 있다. 다감 맞출게.
성벽을 완성을 거의 다 했다.
탁구야, 이러다 애들 올 것 같아.
그러게. 성벽 완성했다!
빨갱이. 암률맨, 암률맨, 그대여. 와, 드디어 빨간 팀이 갔다.
절대 못 부신다.
아니네, 안 갔네.
형, 빨강팀 어그로 끌고 있어봐. 아, 빨강팀, 아, 뭐야, 빨강팀 침대 부서졌네.
야야야야! 야, 이제 죽으면, 아, 진짜? 야, 이제 아, 진짜?
어, 빨강팀 한 명 남았어, 한 명.
야, 이제 죽을 때 아이템 못 버려.
네.
어.
예전에 패치됐네.
어. 우리 다이아몬드로 이제 무기 업그레이드 시켜야 돼.
응. 나 철칼 좀 맞춰야 되겠다.
You, 뭐 하는 거야? You. 다꾸야, 네가 다이아몬드 그거에 모아.
오케이.
오케이. 네 거기에 있는 그걸로 네 갑바 맞추고.
뭐, 에메랄드?
어.
세 개밖에 없어.
그러니까 모아서.
오케이.
으야. 대박, 대박.
빨간 팀 아웃됐다.
좋았어.
옐로우 팀 침대 부서져 있고.
오케이. 침대 화이트 팀. 화이트 팀 내가 부시고 올게. 탁구야.
오케이.
화이트 팀 부시기 쉬워. 아, 나이스! 이겼습니다!
왜?
김치꾼 드리킹.
오케이.
오케이. 지금 저 화이트란 놈들이 침대가 너무나도 안 좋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제가 그걸,
옐로우 팀 한 명 남았다. 옐로우 팀 한 명 남았다.
오케이. 빨간 팀은 이제 침대 부셔지겠군요.
뭔 소리야. 빨간 팀 아웃됐어.
빨간 팀이래. 저 화이트 팀은 이제 침대가 부셔질 겁니다.
아씨.
누구 때문에? 나 때문에.
양아치네. 아니, 아니. 오케이. 나 에메랄드 갑바 맞춘다.
에메랄드 아빠도 있어?
에메랄드 갑바. Custom NPC 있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콘스타 NPC 모드 깔고 에메랄드 갑바, 야, 에메랄드로 에메랄드 갑바 만들 수 있나?
에이, 못 만들지.
왜 모드 아이템인데?
아, 여기서 말고. 아, 야생에서?
응. 야, 노랑팀 우리 팀으로 간다.
근데 충충한 거라서 어차피 너한테 한 명 남았어.
아, 야, 어차피가 아니라 아이템이 더럽게 좋아.
그렇네, 아.
니 잘 막아.
아니, 여기 트랩 깔자.
트랩 걸고 철골렘도 소환하고 철검 끼고 있어. 오케이? 무조건 내가 갔다 올 때 동안 니 살아 있어야 돼.
응. 저걸로 뛸게. 뭐야, 잠깐만, 뭔 소리 나니? 아이고. 아이언 골렘 150. 아.
화이트팀 트랩 읽은 거 같거든?
어, 뭐야. 어, 우리 철개가 부족.
오케이, 화이트 팀 한 명 없앴고.
이제 기지로 와, 좀.
오케이, 갈게요.
또한. 잠깐만, 옐로우 팀 있다, 우리 팀에.
야야, 트랩 해놨지?
아니? 다이아가 없는데 어떻게 해?
아, 야, 야, 타코야, 니 죽으면 안 된다.
맞추면 되는데? 예. 옐로우 팀 지금 여기 안에 있는 것 같은데. 골렘도 있으니까.
타코야, 내가 가는 중이야.
얘 활로 막 쏴.
활로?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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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야, 가지마, 가자. 아프면 그냥 빼. 타코야, 어차피 우리 지금 질 리가 없어.
여기, 여기. 여기 안에 있어.
거기 안에 있어?
어, 나왔다, 나왔다. 골렘, 아, 도망쳤어.
가자, 가자.
나도 가?
어, 니도 와. 블럭 갖고, 블럭 갖고. 아, 야, 튀어, 튀어.
아, 야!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살았어. 전 얘들한테
활 맞추자, 활. 뭐야.
에메랄드 한 개만 있으면 되는데.
나 에메랄드 있어.
오케이, 한 개. 다검 좀 맞출게.
오케이. 나 활 맞춰야지.
타코야, 가자.
좀, 활.
아, 준비해. 갈 준비.
잠깐만.
오케이. 벽 쌓으면서 가.
오씨, 형 진짜 활 잘 쏜다. 형, 그렇게 벽을 쌓으면 난 어떻게 가는 거야?
왜 이렇게 부시고 와. 빨리 와.
응.
쟤 갔다, 타코야.
어.
타코야, 니 거기서 잘 버티고 있어. 나 엔더 진주 갖고 한 다음에 쟤 죽일게.
와!
왜?
나 죽을 뻔했어.
오케이.
얘 화염구 내가 받아쳤다.
잘했어.
어, 잠깐만. 얘 화염구 쏜다! 나 죽는다!
실화냐?
실화야? 1대1이다. 1대1이다.
가빠 일단.
1대1.
아!